제십일 품 지신들이 불법을 보호하다. 그때 결례지신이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저는 예전부터 한량없이 많은 보살을 뵙고 예배하였는데 모두가 불가사의한 신통력과 지혜로 널리 중생을 제도하지만 지장보살 마하살은 다른 보살들보다 서원이 더 심오하고 중대합니다. 세존이시여, 지상, 지장보살은 염부제에 큰 인연이 있습니다. 문수, 보현, 관음, 미륵보살은 백천가지 몸으로 육도의 중생을 제도하면서 그 서원은 끝이 있으나 지장보살은 육도의 모든 중생을 교화하고자 서원을 세운 겁의 수가 백천억 항아의 모래알만큼이나 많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살펴보니 미래와 현재의 중생이 살고 있는 곳에 남쪽 청결한 곳에 흙이나 돌, 대나무, 나무로 감시를 만들고 거기에 지장보살의 탱화나 금이나 은, 동, 철로 형상을 조성하여 모시고 향을 피워 공양하며 예배 찬탄하면 이 사람이 사는 곳에서 열 가지의 이익을 얻을 것입니다. 그 열 가지란 토지마다 풍년 들고 집안 안팎 편안하고 조상님들 천상가고 현존가족 수명 늘고 구하는 것 다 이루고 수재 화재 없어지고 재물 손실 전혀 없고 나쁜 꿈들 사라지고 들고 날 때 선신보호 인연마다 거룩하네. 세존이시여, 미래나 현세의 중생이 사는 곳에서 지장보살에게 이렇게 공양을 올리면 이와 같은 이익을 얻습니다. 결례지신이 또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미래세의 선남자 선여인이 사는 곳에서 이 경전과 보살의 형상을 모시고 경전을 독송하며 보살께 공양을 올리면 제가 본신력으로 항상 이 사람을 보호하여 물, 불, 도둑 따위의 크고 작은 흉액과 온갖 나쁜 일을 모두 소멸시키겠습니다. 부처님께서 결례지신에게 말씀하셨다. 결례여, 그대의 큰 신력은 모든 신들이 따르기 어렵구나. 왜냐하면 그대가 염부제의 토지를 모두 지키고 있고 초목과 돌, 모래, 곡식, 보배 등도 땅에 의지하여 있는 것이니 모두가 그대의 힘을 입기 때문이다. 또 그대가 지장보살의 이익을, 이익에 대하여 그렇게 찬탄하니 그 공덕으로 그대의 신통력은 저 보통 지신들보다 백체, 백천배나 더하게 되었다. 미래세의 선남자 선여인이 지장보살에게 공양을 올리고 이 경을 독송하며 지장보살 본원경에 따라 한 가지라도 실천한다면 그대가 본신력으로 보호하여 온갖 재해와 뜻대로 되지 않는, 않은 일이 들리지 않게 할 것인데 하물며 피해를 입는 일이 있겠는가. 그리고 유독 그대만 사, 그 사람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제석천과 범천의 권속들과 제천의 권속들도 또한 그 사람을 보호한다. 이러한 성현의 보호를 받는 까닭은 지장보살상에 예배하고 지장보살 본원경을 독송하는 공덕 때문이니 그 사람은 큰 보호를 받아 마침내 고해를 벗어나 열반락을 얻게 된다. 제십이 품 보고, 보고 듣는 이익. 그때 부처님께서 정수리 위에 백천만억의 대호상광을 내시니 이른바 백호상광, 대백호상광, 서호상광, 대서호상광, 옥호상광, 대옥호상광, 자호상광, 대자호상광, 청호상광, 대청호상광, 벽호상광, 대벽호상광, 홍호상광, 대홍호상광, 녹호상광, 대녹호상광, 금호상광, 대금호상광, 경운호상광, 대견호, 대경운호상광, 천륜호광, 대천륜호광, 보륜호광, 대보륜호광, 일륜호광, 대일륜호광, 월륜호광, 대월륜호광, 궁전호광, 대궁전호광, 해운호광, 대행운호광이 이었다. 정수리 위에서 이런 호상광을 내시고는 미묘한 음성으로 천룡팔부 사람 사람 아닌 모든 대중에게 말씀하셨다. 들으라, 내가 오늘 이 도리천국에서 지장보살이 인간과 천상을 이익되게 하는 불가사의한 일, 뛰어나게 성스러운 일련의 일들, 십지를 증득하여 마침내 아노다라 삼막삼보리에서 물러나지 않는 일에 대하여 드날려서 친탄하겠노라. 이 말씀을 하실 때 법회 중에 있던 관세음보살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무릎을 꿇고 합장하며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지장보살 마하살은 대자비를 갖추고 제가 중생을 좀 불쌍히 여겨 온갖 공덕과 불가사의한 위신력으로 천만억 세계에서 천만억의 몸을 나탑니다. 저는 세존께서 시방에 한량없는 모든 부처님들이 한 목소리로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의 공덕을 말씀하셔도 다 못하실 정도라고 찬탄하심을 들었습니다. 앞서 세존께서 대중에게 말씀하시기를 지장보살의 이익에 관한 일을 찬탄하여 말씀하고자 한다 하셨으니 세존이시여, 현재와 미래의 모든 중생을 위하여 지장보살의 불가사의한 일을 말씀하셔서 천룡팔부들이 예배하고 복을 얻게 하여 주기를 원하옵니다. 부처님께서 말, 관세음보살에게 말씀하셨다. 그대는 사바세계에 큰 인연이 있어서 하늘이나 용, 남자, 여자, 신, 귀신들과 육도의 재고 중생들까지도 그대의 이름을 듣거나 그대의 형상을 보거나 그대를 연모하거나 그대를 찬탄하면 이 중생들은 모두 위없는 최상의 깨달음에서 물러나지 않고 항상 인간이나 천상에서 빼어난 즐거움을 받으며 장차 인과가 성숙하면 부처님의 수기를 받게 된다. 그대가 지금 대자비로 중생과 천령팔부들을 가엾이 여겨 내가 지장보살이 천상과 인간들에게 베푸는 불가사의한 이익에 대하여 말하는 것을 듣고자 하니 그대는 잘 들으라. 내가 이제 말하겠노라. 관세음보살이 말씀드렸다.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기쁘게 듣겠나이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현재와 미래세계의 천인이 받은 천복이 다하여 오세상이 나타나거나 장차 악도에 떨어지게 되었을 때 이러한 천인이 남자든 여자든 간에 지장보살상을 보거나 명호를 듣고 한 번 예배하고 한 번 절만 하여도 다시 천복이 더하여 큰 즐거움을 받게 되며 길이 삼악도의 업보를 겪지 않으리니 지장보살에게 향, 꽃, 의복, 음식, 보배, 영락 등으로 보시하고 공양함은 어떠하겠는가. 그리하여 얻은 공덕과 이익은 한량 없고 끝이 없을 것이다. 관세음보살이여, 현재나 미래의 모든 세계에서 육도 중생이 목숨을 마치려 할 때 지장보살의 명호를 들려주어 한 소리라도 귀에 들어가게 하면 그 중생은 길이 삼악도의 고초를 겪지 않으리니 하물며 임종시에 부모나 가족들이 그 죽는 사람의 집, 재물, 보배, 의복 등을 팔아 지장보살상을 조성하거나 그린다면 어떠하겠는가. 혹 병든 사람이 목숨을 마치기 전에 지장보살상을 눈으로 보게 하고 명호를 귀에 듣게 하고 바른 길을 아는 가족들이 집과 보배 등을 팔아 그를 위해 지장보살상을 조성하거나 그린다면 그 사람이 업보로 중병을 앓더라도 이 공덕으로 병이 낫고 수명이 연장될 것이다. 목숨이 다한 사람이 그동안의 죄업으로 악도에 떨어지게 되더라도 이 공덕으로 죽은 뒤에 모든 죄와 업장이 소멸되어 곧 인간이나 천상에 나서 빼어난 즐거움을 받을 것이다. 관세음보살이여, 미래세에 어느 남자나 여인이 젖먹이 때나 세 살이나 다섯 살, 열 살이 되기 전에 부모와 형제 자매를 잃은 후 장성하여 그 부모나 가족들을 생각하고 그리워하는 그리워하여 어느 곳에 떨어졌는지 어느 세계에 났는지 어느 하늘에 났는지 모르거든 지장보살상을 조성하거나 그리고 명호를 부르게 하라. 첫날부터 이래가 되도록 처음 일으킨 마음을 잃지 않고 한 번에 예배하고 한 번 절하게 하라. 지장보살상을 보고 명호를 부르고 예배하고 공양하면 이 사람의 가족들이 스스로 지은 업으로 악도에 떨어져서 몇 겁을 지내야 할지라도 이 사람이 지장보살상을 조성하고 그리고 예배한 공덕으로 해탈을 얻어서 인간이나 하늘에 나서 빼어난 즐거움을 얻을 것이다. 그리고 이 사람의 가족들에게 복력이 있어서 이미 인간이나 하늘에서 하늘에 나서 빼어난 즐거움을 받고 있다면 그 공덕으로 성스러운 인연이 더욱 늘어나 한량없는 즐거움을 받을 것이다. 이 사람이 다시 이십일 일 동안 일심으로 지장보살에게 예배하고 명호를 만번 염불하면 보살이 끝없는 몸으로 나타나 그 가족이 난 곳을 알려주거나 꿈에 보살이 나타나 대신통력으로 친히 이 사람을 그 가족들이 있는 세계로 데려가 보여줄 것이다. 또 매일 지장보살의 명호를 천 번씩 염불하며 천일에 이르면 지장보살은 그가 사는 곳에 토지신을 시켜 종신토록 돌보게 하여 현세에서 입고 먹을 것이 풍족해지고 모든 질병과 고통이 없어지며 어떠한 행액도 그의 집 문에서조차 들어가지 못하게 될 것이니 어찌 그 몸에 미치겠는가. 그리고 마침내 이 사람은 지장보살의 마정수기를 받게 된다. 관세음보살이여, 미래세의 선남자 선여인이 광대한 자비심을 내어 모든 중생을 제도하고자 하거나 위없는 보리심을 닦고자 하거나 삼계의 고통에서 벗어나고자 하면 지장보살상을 보고 명호를 듣고 지극한 마음으로 귀의하여 향, 꽃, 의복, 보배, 음식 등으로 공양을 올리고 예배해야 한다. 그러면 이 선남자 선여인은 소원이 속히 이루어지고 영원히 장애가 없을 것이다. 관세음보살이여, 미래세의 선남자 선여인이 현재와 미래의 백천만억의 소원과 백천만억의 일을 이루고자 하거든 지장보살에게 귀의하고 지장보살에게 예배하며 공양을 올리고 찬탄하면 원하는 것과 구하는 것이 모두 성취될 것이다. 또 지장보살이 대자비로서 영원히 자신을 지켜주기를 원한다면 이 사람은 꿈에서도 지장보살의 마정수기를 받을 것이다. 관세음보살이여, 미래세의 선남자 선여인이 대승경전을 깊이 존중하는 마음과 지극한 믿음을 내어 읽고 외우고자 하건만 밝은 스승의 가르침을 받아도 읽은 것을 금방 잊어버리고 달이 가고 해가 지나도 독송하지 못하는 것은 이 사람의 묵은 업장이 아직도 소멸되지 않아 대승경전을 독송할 성품이 없기 때문이다. 이러한 사람은 지장보살의 명호를 듣고 지장보살상을 보고 정성을 다하여 공경스럽게 이 사실을 사례고 향, 꽃, 의복, 음식과 여러 가지 진귀한 것을 지장보살에게 공양을 올려야 한다. 깨끗한 물 한 그릇으로 하루 낮 하루 밤 동안 지장보살 앞에 올렸다가 합장하고 물을 마시겠다고 청한 다음 마시되 머리를 남쪽으로 향하고 지극한 정성, 지극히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입에 대야 한다.
마시고 나서는 칠 일이나 이십일 일 동안 오신채와 술, 고기를 먹지 않고 사음, 망어와 모든 살생은 삼가면 이 선남자 선여인의 꿈에 지장보살이 끝없는 몸으로 나타나 관정수기를 줄 것이니 이 꿈을 깨면 곧 총명을 얻어 경전을 한 번만 읽어도 읽고 들어도 길이 기억하여 한 글귀 한 게송도 오랫동안 잊지 않게 될 것이다. 관세음보살이여, 미래세에 의복과 음식이 부족하여 구하여도 뜻대로 안되거나 병이 많고 흉세한 일이 많아서 집안이 불안하고 가족이 흩어지거나 어긋나는 일이 많아 많이 닥쳐서 몸이 괴롭고 꿈에서 놀랍고 두려운 일이 많은 사람이라면 지장보살의 명호를 듣고 지장보살상을 보며 지극한 마음으로 공경하고 만 번을 염불하면 이 모든 좋지 않은 일이 점점 없어지고 안락함을 얻으며, 얻으며 먹고 입는 것이 풍족하여지고 꿈도 편안해질 것이다. 관세음보살이여, 미래세의 선남자 선여인이 생업 때문이거나 공적이거나 사적인 일이거나 나고 죽는 일이거나 급한 일 때문에 산이나 숲속에 들어가거나 강이나 바다 같은 큰 물을 건너거나 험한 길을 지날 때 먼저 지장보살의 명호를 만번 염불하면 그가 지나가는 곳마다 토지신이 보호하여 다니고 머물고 앉고 눕는 모든 일이 언제나 편안할 것이며 호랑이, 늑대, 사자 따위의 온갖 독하고 해로운 것을 만나더라도 해를 입지 않게 될 것이다. 부처님께서 관세음보살에게 말씀하셨다. 지장보살의 염부제에 큰 인연이 있으니 중생들이 지장보살상을 보고 명호를 들어 이익이 되는 모든 일들을 말하자면 백척군겁 동안을 말하여도 다 할 수 없을 것이다. 그러므로 관세음보살이여, 그대는 신력으로 이 경전을 유포하여 사바세계의 중생으로 하여금 백천만겁토록 길이 안락을 누리게 하라. 세존께서 거듭하여 게송으로 설하셨다. 내가 이제 지장보살 위신력을 관하건대 항하사겁 찬탄해도 다 말하지 못하리라. 보고 듣고 예배하는 한 생각의 공덕에도 한량없는 이익 주어 인간천상 도우시네. 남자거나 여자거나 혹은 어떤 용과 신들 지은 복덕 다하여도 사막도에 떨어질 때 지은 복덕 다하여서 사막도에 떨어질 때 지극하온 마음으로 지장님전 귀의하며 목숨들은 늘어나고 죄와 업장 없어지네. 어릴 때에 부모 잃고 형제자매 친척 잃고 자란 뒤에 그들 온신 가신 곳을 모를 때에 지장보살 그 모습을 그리거나 조성하여 잠시라도 놓지 않고 우러러서 예배하며 이십일 일 기간 동안 그 이름을 외우면은 지장보살 끝없는 몸 그 자리에 놔두시네. 그 권속들 나신 곳을 두루두루 보여주고 삼악도에 있더라도 그 즉시에 건져주네. 처음 마음 잊지 않고 물러나지 아니하면 그 즉시에 거룩하신 마정수기 얻게 되네. 더위 없는 보리심을 수행하기 원하거나 삼계고통 벗어나는 출리심을 바랬거든 이 사람은 모름지기 대비심을 발하여서 지장보살 거룩한 몸 우러러서 예배하라. 일체 모든 서원들은 하루속히 이루어지고 영원토록 모든 업장 없어지고 멈춰지네. 어떤 사람 발심하여 이 경전을 염송하고 어리석은 중생들을 제도하려 하였으나 비록 능히 불가사의 거룩한 언 세었건만 금방 읽고 금방 잊어 거룩 기억하지 못한다면 이 사람은 과거세에 지은 업장 미혹으로 거룩하신 대승경전 공부하기 어려우니 향과 꽃과 옷과 음식 여러가지 장신구를 장엄구를 지장보살 대성님께 지극정성 공양하고 청정한 물 한 잔 떠서 지장님전 올려놓고 하루 밤낮 지난 뒤에 정정수를 마실 때 정중한 맘 몸가짐을 온전하게 갖추어서 오신채와 술과 고기 일체 먹지 말 것이며 사암망어 살생들의 옥외범계하지 말며 이십일 일 지장보살 지성으로 염불하면 꿈속에서 지장보살 무변신을 볼 것이며 깨어서는 문득 종명 두루두루 얻으리라. 그런 뒤에 경전불전 귓가에만 스쳐가도 천만생을 지내어도 결코, 결코 잊음 없으리라. 이 모두를 불가사의 지장보살 위신력이 이 사람의 그와 같은 큰 지혜를 줌이니라. 가난하고 병이 많은 살기 힘든 중생들의 집안들이 흉세하여 가족들은 흩어지고 꿈자리도 뒤숭생숭 모두 모두 불안하고 구하는 것 마음대로 전혀 되지 아니 될 때 지상으로 지장보살 우러러서 예배하며 사나운 온갖 고통 모두 모두 없어지고 호법선신 착한 신들 이 사람을 보호하사 꿈자리도 편안하고 의복, 풍, 의복음식 풍족하리. 험화산과 거친 바다, 바다 피치 못해 갈 때라도 악한 짐승 나쁜 사람 그 소굴에 들더라도 악신들과 악귀들과 험악하온 바람 같은 온갖 고난 어려움이 널리 펼쳐 있더라도 불가사의 지장보살 거룩하온 형상 앞에 미리미리 예배하고 공양하고 기도하면 그 어떠한 험악산도 거친 바다 속에서도 나쁜 것과 힘든 일 길이 길이 사라지리. 사바세계 제일이냐 관음보살 잘 들으라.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지장보살 그 공덕은 백천만겁 다 말하여도 다 말할 수 없으리니 관음이여 이 사실을 널리 널리 알려주라. 불가사의 지장보살 그 명호를 듣고 보고 지장보살 그 형상을 우러러서 예배하며 향과 꽃과 옷과 음식 두루두루 공양하며 백천생의 그지없는 즐거움을 받으리라.
만약 능히 이 공덕을 온 법계에 회향하면 필경에는 성불하여 생사고해 넘으리니 그러므로 사바세계 제일인연 관음이여 항하사의 국토들에 널리 일러 줄지니라. 제십삼 품 사람과 하늘을 부촉하시다. 그때 세존께서 금빛 팔을 들어 지장보살 마하살의 이마를 어루만지면서 말씀하셨다. 지장보살이여, 그대의 신력은 불가사의하도다. 그대의 자비는 불가사의하도다. 그대의 지혜는 불가사의하도다. 그대의 변재는 불가사의하도다. 사방, 시방의 모든 부처님께서 그대의 불가, 그 불가사의한 공덕을 천만 겁 동안 찬탄하셔도 다 할 수 없을 것이다. 지장보살이여, 내가 오늘 백천만억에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은 모든 불보살과 천룡팔부가 모인 이 도리천궁 큰 법회에서 불난집과 같은 삼계를 벗어나지 못한 모든 인천의 중생들을 그대에게 부촉하노라. 하루라도 악도에 떨어지는 중생이 없게 해야 할 것인데 더군다나 오무간 지옥이나 아비지옥 같은 곳에 떨어져서 영겁토록 나올 기약이 없게 해서야 되겠는가. 지장보살이여, 남염무죄의 중생은 뜻과 성품이 정해진 바가 없지만 악을 익힌 자가 많고 비록 착한 마음을 내더라도 곧 물러서며 악한 인연을 만난다면 생각 생각에 악이 늘어난다. 그러므로 내가 이 몸을 백천억으로 나투어 중생의 근기가 성품을, 근기와 성품을 따라서 교화하고 제도하며 해탈시키는 것이다. 지장보살이여, 내가 이제 하늘과 인간의 무리들을 그대에게 간곡히 부촉하노니 미래세의 하늘과 인간, 선남자, 선여인이 불꽃 가운데 털 하나, 털, 어, 티끝 한 톨, 티끌 한 톨, 모래 한 알이나 물 한 방울만큼의 작은 성근이라도 심는다면 그대가 도력으로 이 사람을 보호하여 점차 닦아서 위없는 경지에 나아가 물러남이 없도록 하라. 지장보살이여, 미래세의 하늘이나 인간이 업보에 따라 악도에 떨어지게 되어 그 악도의 문 앞에서 한 부처님, 한 보살의 명호나 대승경전의 한 구절, 한 게송만이라도 외우면 그대는 신력과 방편으로서 이 중생들을 구제하되 그들 앞에 끝없는 몸을 나타내어 지옥을 부수고 하늘에 나게 하여 빼어난 즐거움을 받도록 하라. 세존께서 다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현재세와 미래세의 천신들과 인간들을 내가 이제 그대에게 간절하게 부추, 어, 부탁하니 대신통과 방편으로 제도하여 구하여서 모든 나쁜 세상에서 떨어지지 않게 하라. 그때 지장보살이 무릎 꿇고 합장하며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염려하지 마옵소서. 미래세의 선남자 선여인이 불법에 대한 한 생각에 공경심만 내어도 제가 백천방편으로 이 사람을 제도하여 생사 가운데에서 속히 해탈을 얻게 하겠습니다. 하물며 모든 착한 일을 듣고 생각 생각에 닦아 나아가는 자는 자연히 위없는 최상의 도에서 길이 물러나지 않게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실 때 법회에 참석하였던 허공장 보살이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제가 도리천에 이르러 여래께서 지장보살의 불가사의한 위신력을 찬탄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미래세의 선남자 선여인과 모든 하늘과 용이 이 경전과 지장보살의 명호를 듣거나 상에 예배하면 몇 가지의 복과 이익을 얻는지요. 세존이시여, 현재와 미래의 모든 중생을 위하여 간략히 말씀하여 주옵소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그대를 위하여 구분하여 말하니 새겨들으라. 미래세의 선남자 선여인이 지장보살의 형상을 보고 이 경전을 듣고 나아가서 독송하고 향, 꽃, 음식, 의복, 보물 등으로 보시하여 공양을 올리면, 올리며 찬탄하고 예배하며 스물여덟 가지의 이익을 얻느니라. 천령팔부 보살피고 좋은 일이 날로 늘며 성스러운 인연 모여 보리심은 굳건하고 옷과 음식 풍족하며 질병들은 물러나고 수재 화재 없어지며 도적행는 사라지고 사람마다 존경하네. 선한 신들 도와주고 여자 몸은 남자 되며 여자라면 귀하신 분 어여쁘고 어여쁘고 바른 맵시 여러 생을 천상가고 제왕가에 태어나며 숙명통을 얻게 되고 구하는 바 모두 이뤄 권속들은 환희하고 모든 행행 없어지며 사막도는 영멸하고 곳곳마다 길 열리며 밤의 꿈도 편안하고 천망조사 악도 벗고 복을 받아 태어나면 불보살님 찬탄하사 총명하고 지혜롭고 자비마음 넉넉하네. 필경에는 부처된다. 또한 허공장보살이 현재와 미래의 하늘, 용, 귀신, 지장보살의 명호를 듣고 지장보살상에 예배하며 혹 지장보살의 본원에 대한 일을 듣고 수행하거나 찬탄하고 예배하면 일곱 가지의 이익을 얻느니라. 빨리 성지 도달하고 악업들은 소멸하고 모든 불조 보호하사 보리심은 안 물러나 본연, 본 원력은 날로 늘고 숙명통을 모두 얻어 필경성불하리라 이루리라.
그때 시방에서 오신 말할 수 없이 많은 모든 부처님과 대보살들과 천룡팔부가 석가모니 부처님께 지장보살의 불가사의한 큰 위신력을 드날려 찬탄하는 것을 듣고 일찍이 없던 일이라 찬탄하셨다. 이때 도리천에는 한량없는 향과 꽃, 하늘옷, 보배 구슬이 비 오듯 내려 석가모니 부처님과 지장보살께 공양하였고 법회에 모인 모든 무리들이 다시금 예배하고 합장하며 물러갔다.